골짜기에 물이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. 물 흐르는 소리가 많이 납니다. 반갑습니다. 예.
어, 그대로 뛰갑니까?
예.
등산까지야.
예.
아이.
임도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임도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
아, 아, 정상까지 이제 다 왔습니다. 아, 아, 정상이 보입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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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상입니다. 아, 정상. 아, 아, 시원하다. 아, 아. 일곱 시 십오 분 어, 내려갑니다. 정상석에서 어, 인증샷 찍고 일곱 시 십오 분에 내려가고 있습니다. 비가 온 뒤라 땅이 미끄럽고 물기가 많습니다. 아, 조심해서. 아, 미끄러워. 나무로 받쳐놓은 계단입니다. 아, 아, 한 오십 미터 정도 가면은 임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.
와, 물기가 많습니다. 예, 임도 도착했습니다. 앞으로 팔백 미터. 어, 여섯 시 마치고, 어, 이 산에 오르면 배가 고플까 봐서 회사 식당에서 잠깐 요기를 했는데, 아, 오른쪽 옆구리가 조금 저립니다. 아, 올라갈 때는 괜찮던데 내려올 때, 아, 옆구리가 좀 저립니다. 아, 나무 계단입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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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
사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.
아, 사
현재 사십삼 분째 운동 중이며.
어, 오늘 계룡산 정상 찍고, 어, 내려오는데, 어, 사십오 분 이십오 초 걸렸습니다. 사십오 분 이십오 초. 어, 올라가는 시간은 이십육 분, 어, 공육 초. 어, 그리고 내려온 시간은, 어, 십오 분대, 십오 분대인데, 어, 시계 스톱을 못 해가지고, 어, 에어, 에어로 몸을 좀 푼다고 좀 늦었습니다. 어, 내려올 때는 십오 분대고 올라갈 때는 이십육 분, 어, 합의, 어, 사십일 분, 왕복 사십일 분대입니다. 저번보다 시간이 많이 단축됐고, 어, 사십일 분인데 쉬는 시간, 어, 뭐 한 사 분 정도 해가지고 사십오 분 오늘 걸렸습니다. 오늘 불경 트레일런, 어, 가까운 산에 올라가서 정상측에, 어, 인증샷, 어, 해가지고, 어, 올리는데 오늘, 어, 멋지게 한판 했습니다. 다음에는, 어, 올라갈 때 이십오 분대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아, 오늘 쌈박하게 한번 운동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파이팅!